그날 신은 양말을 잠깐 이제 벗어두고 왜?
아이, 그것뿐만 아니고 구석구석.
아이, 됐어요.
니네 둘이 뭐야?
우리?
친한 편?
아주 요망한 놈이구만.
아니, 왜요?
아니, 예원이 건드렸다가 현영이 건드렸다가 아주 그렇게 안 봤더니 옆에서 소근소근.
아, 저는 건드린 적이 없습니다. 저는 건드린 적이 없어요. 제가 건드렸나요? 아, 저 요망한 년이네, 이거. 나를.
어? 자네?
아유, 아니, 아닙니다.
내 허락 없이 난데.
아!
아니 이거 뭐 두 분이서 베트남에서 뭔 일이 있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그때 제작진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셨어요.
둘이 무슨 사이냐?
규진이가 혹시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어.
진짜로?
어? 약간 질투의 눈빛?
너 근데 왜 아쉬워하는 거 같냐 지금?
못 숨기지, 재채기랑 사랑은.
뭐야!
못 숨겨, 못 숨겨.
아, 근데 그 마지막 종점은 저희 걸 알아가지고.